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저희가 요한복음을 보고 있는데 다시 요한복음 일 장으로 넘어가니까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사실 오늘부터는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대림절이 무엇인지는 잘 아실 거예요. 성탄절을 우리가 맞기 전에 한 달 정도를 대림절로 지켜요. 그래가지고 한 달 정도는 내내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을 묵상하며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만약에 대림절 절기가 없다, 없었다면 성탄절만 아마 캐롤 부르고 아마 그때만 잠깐 예수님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설교단색에서도 쓰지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빠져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리고 보통 말씀을 쪼갠다거나 뭐 연구한 걸 말씀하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서 이 대림절이 상당히 귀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구원의 사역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아마 다음 주도 그리고 성탄절이 올 때까지 계속 이 사역을 한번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구원에 관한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 기초 중에 기초이기 때문에 설교 들을 때 굉장히 루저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야, 이거 맨날 아는 건데 어린 시절부터 들은 건데 전하는 사람도 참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너무 간단한 진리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그분을 믿으면 구원 얻는다. 이거잖아요. 이걸 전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복음은 들으면 들을수록 맛있는 거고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것처럼 이 복음 외에는 사도들이 전-, 증거한 적이 없습니다. 이 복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회복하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자, 종교를 이야기할 때 영어로 항상 이즘이라고 하는 단어가 붙어요. 우리가 무속 종교를 이야기할 때 샤머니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힌두교를 이야기할 때 힌두이즘이라고 그래요. 그럼 기독교는요? 아, 기독교 얘기하기 전에 다른 종교 한번 더 해볼까요? 우리가, 음, 이단이라고 말하고 있는 통일교. 통일교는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영어로 문이즘이라고 그래요. 문선명 씨가 교주잖아요. 그러니까 문이즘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종교는 다 이즘이 붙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는요, Jesusism이라고 합니까? 아니 Godism이라고 합니까? 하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니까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내가 마음 편하고자 믿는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생명이에요. 믿으면 살고 안 믿으면 죽어요. 영적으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기독교예요. 그러므로 저는 목사이지만 기독교를 종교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생명이라고 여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예수를 믿으면 사는 거예요. 안 믿으면 죽는 거예요. 오늘 다시 믿음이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 믿음이 연약해지거나 희미해졌다면 다시 한번 이 믿음을 명확하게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누굴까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뭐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겠죠. 왜냐하면 인류 역사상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회의도 있었고요. 책도 많았고요. 근데 하나같이 비슷한 얘기들이겠죠. 그럼 명확하게 예수님이 누구다라고 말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세계적인 신학자 가운데 몰트만이라는 분이 계세요. 독일 분이신데요. 이분이 제가 공부했던 학교도 몇 번 오셨어요. 그분이 오시면 그분이 쓴 저서를 가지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사인을 받으려고 학생들 막 줄을 서가지고 막 했는데 저도 줄을 몇 번 섰는데 한 번도 받은 적은 없어요. 바쁘셔서 요 정도까지는 하고 가시더라고요. 항상 제가 등치가 있다 보니까 붕 떠서 늦게 가다 보니까 못 받았어요. 몰트만 이 신학자가 칠십 세 생일을 맞이하여 우리 보통 파티하는데 이분은 심포지엄을 열었어요. 자기 생일을 맞이해서. 그래서 세계적인 석학 일곱 명이 딱 왔습니다. 주제가 뭐냐? 오늘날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이게 주제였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많은 얘기들이 나왔겠죠. 거기 결론이 뭐냐면 그래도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잘하는 사람은 칼바르트다. 결론이 났어요. 칼바르트라는 신학교, 신학자가 있는데 교회, 교회 이야기라는 책이 있어요. 이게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팔천 페이지가 넘어요. 제가 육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을 읽어본 적이 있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막 힘들어갖고. 근데 팔천 페이지가 넘는 책이에요, 이게. 근데 그 주제가 뭐냐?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로 팔천 페이지를 쓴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런데 몰트만이 거기서 뭐라고 말했냐면 칼바르트가 팔천 페이지가 넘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그것도 부족하다 이거예요. 왜냐? 진리가, 진리가 팔천 페이지에 걸쳐서 명확하게 규명된다면 그것이 진리냐? 진리가 아니다. 하나님이 팔천 페이지에 명확하게 규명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그러므로 그것도 진리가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모른다. 예수님이 누군지 전혀 모른다. 이게 결론이에요. 결론. 근데 많은 이단들이요, 예수님이 누군지 가르쳐준대요. 그리고 명확하게 우리 논리를 가지고 접근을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전혀 못 들은 사람들은 혹해요. 야, 정말 그런 것 같다. 예수님 논리로 인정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신뢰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거기에 혹해요. 예전에 우리 영화 같은 걸 보면 초대교회를 개-, 어, 배경으로 한 영화들이 종종 있었어요. 그리고 기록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차를 타고 가다 보면 뒷좌석에 물고기 모양으로 붙여놓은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게 익투스라는 거잖아요. 발음상의 문제가 있는데 익투스라고 하기도 하고 익수스라고 하기도 해요. 발음상의 문제예요. 근데 그 익투스가 단어 자체가 물고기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물고기지만 단어는 물고기지만 그 단어를 형성한 한자 한자는 어떤 단어의 약자들이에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 초대교회 신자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사자굴에 쳐놓고 막 죽이니까 도망다녔다고요. 광야로 막 도망다니다가 누군가를 만나요. 그러면 느낌 있잖아요. 저 사람들 교회 다니는 예수 믿는 것 같다 라는 느낌 있잖아요. 조용히 바닥에다가 물고기를 그려요. 이렇게 딱. 그럼 그 사람도 그거 발견하고 같이 물고기를 그려요. 그럼 동지인 거예요. 크리스천인 거예요. 같이 서슴없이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만약에 물고기를 그렸는데 그 사람이 아무 말도 없다. 그러면 도망가는 거예요. 이런 사인이었단 말이에요. 그 약자가 무슨 뜻이었냐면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나의 구원자의 뜻이에요. 이게 익투스가. 합치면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 개념 때문에 목숨을 걸었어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그들이 사자굴에 쳐넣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세요 라는 거 믿는 것 때문에 죽었어요. 오늘날의 개념으로 끌고 와보자고요. 여러분들의 구원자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불이익을 당할 수 있겠습니까? 평안할 때는 그럴 수 있어요. 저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과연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면서까지도 주님은 진리세요. 주님은 구원자세요. 나 이건 포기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저도 고민돼요, 사실. 저나 여러분이랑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그분들은 정말 위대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생명을 내던지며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것 때문에 목숨을 걸었냐는 거예요. 그만큼 이 개념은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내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예요. 여러분, 오늘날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해야 돼요. 주님의 십자가, 주님의 구원, 이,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그 무엇보다 이 부분이, 예수님의 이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인지하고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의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개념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독생자 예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쉽게 설명하면 외아들, 독자 이거잖아요. 우리 개념으로 보면. 이게 개념이 이해가 안 되는 게 우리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믿었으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야 라고 하지만 안 믿는 분들한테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야 라고 말하면 기도 안 차요. 그럼 와이프는 누군데? 이렇게 말하고 나온다고. 하나님 와이프는 누군데? 왜냐하면 이슬람교 있지 않습니까? 이슬람교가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고 주장을 한다면 그 와이프가 누구냐라고 주장을 해요. 그 사람들이. 그 와이프가 누구냐? 니네 하나님 믿는다며 그러면 애, 나, 아들이 있으면 와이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면 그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아들이 없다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말하는 예수는 선지자야 이렇게 표현을 해요. 선지자이고 수많은 선지자가 이 땅에 왔지만 마지막 온 선지자가 누구냐? 마호메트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선지자를 섬긴다. 이게 이슬람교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수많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얘기해요. 제가 통일교 아까 얘기했는데 통일교도 마찬가지예요. 통일교는 음양의 원리에 의한 교리예요. 음양의 원리. 통일교 보면 단체로 결혼식 하는 거 많이 보였죠. 수백 쌍이 막 결혼하는 거. 그게 음양의 교리에 의한 원리에 의해서 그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하나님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 있고 어머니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거기는 그렇게 인정을 해요. 그래서 자녀를 많이 낳아야 돼. 예수님은 결혼을 안 했어요. 자녀가 없어요. 그러므로 신이 아니라고 주장을 해요. 거기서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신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결혼을 많이 하고 자녀가 너무 많아요. 자기가 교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들을 해요. 이 독생자라는 개념이 그렇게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은 복에 복이에요. 여러분 정말. 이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해하고 있으니까 너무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들이라는 개념은요. 자녀라는 개념은 여러 가지 개념이 있어요. 창조적인 원리에 의한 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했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창조했어요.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의 창조하신 자녀예요. 이런 개념이 있단 말이에요. 두 번째요. 그런데 이 창조된 사람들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 단절이 됐어요. 두 번째 개념이 나와요. 두 번째 개념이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영적으로 구원을 얻어요. 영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또 표현돼요. 세 번째 개념이 있어요. 세 번째 개념은 뭐냐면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 본질적인 자녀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제 자녀는 디엔에이가 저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본질적인 자녀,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이다. 즉 본체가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본체가 같다. 이해가 안 되죠. 이것 때문에 많은 신학자들이 이단으로 빠져요. 제가 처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사람은 삼 세기에 등장한 오리겐이라는 신학자예요. 오리겐. 신학교 때 배운 건데 그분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유출설이라는 걸 주장을 해요. 물에다가 양동에다 물을 담지 않습니까? 물을 담으면 막 담고 있으면 물이 어떻게 돼요? 흘러넘치죠. 흘러넘쳐요. 자, 양동이에 있는 물과 흘러넘친 물은 똑같은 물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걸 어떻게 개념을 갖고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와의 풍성함이 차고 넘치는 거예요. 풍성함이 차고 차고 넘치고 넘치고 넘치면서 이 땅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게 풍성함이. 근데 그게 예수님의 형체로 나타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 주장하냐면 하늘에 있는 하나님도 하나님이고 이 땅에 흘러넘쳐서 떨어진 예수님도 예수님인데 다만 양동이에 있는 물이 오리지널 물인 것처럼 예수님은 오십 퍼센트만 신적인 의미가 있고 오십 퍼센트는 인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성경적이지 않아요. 우리 그렇게 안 믿거든요. 그래서 오리겐이 이단으로 정죄를 받아요.
두 번째 나온 사람이 누구냐면 아리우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창조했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창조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어떻게 창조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특이한 방법으로 창조를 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실 신이 아니라 피조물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너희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피조물을 섬기는 거기 때문에 잘못된 거야 라고 주장했어요. 이 사람도 이단이에요. 우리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은 누가 말했냐면 아다나시우스라는 주교가 얘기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개념은 내가 아무리 연구해도 모르겠다. 백 퍼센트 모르겠다. 왜냐? 나는 피조물이고 그분은 하나님이니까 나는 모르겠다. 그러나 나는 모르지만 나는 믿는다. 하나님은 백 퍼센트 하나님이고 예수님도 백 퍼센트 신적 능력이 있고 백 퍼센트 인간적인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 왜? 성경이 그렇게 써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믿는다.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분이 뭐 개념이 없는 분이 아니라 굉장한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니케 종교회의에서 이것을 정식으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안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어떻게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 세상에는요, 이해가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제가 신학교 시절 때 같이 교제했던 형님이 계셔요. 학번은 저보다 밑인데 늦게 오셔갖고 나이는 저보다 많아요. 어째 형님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장로교 목사님 됐어요. 아버님이 인천에 있는 큰 장로교 목사님이셨거든요. 그걸 저희 학교랑 같이 오셨다가 대학원에 장신대로 가셨어요. 이제 그분하고 이제 교제를 하는데 어느 날 교회가 워낙 크다 보니까 별의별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 교회에. 어느 날 저를 찾아왔어요. 공부하고 있는데 오시더니 야, 큰일 났다 그러는 거예요. 왜요? 그랬더니 정말 이해 안 되는 일이 벌어졌대요. 무슨 일인데? 그때 이십 대 초반이었으니까 저희는. 그 교회에 정말로 헌신적인 부부가 있었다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믿음이 좋을까 하는 헌신적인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이 젊은 나이에 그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아내분이 그렇게 울고 두 명의 아이를 데리고 그렇게 울면서 이 아버님 목사님을 찾아와서 그렇게 얘기하시더래요. 목사님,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벌이셨을까요? 목사님도 말했대요. 나도 모르겠어요. 그럼 자기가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열정적으로 배우는 친구, 학생들이니까 한번 얘기를 해보자. 넌 이해가 되니? 저도 모르겠더라고요. 하나님 말씀해 주지 않았으니까 모르겠더라고요. 두 번째, 한 일 년쯤 지났는가? 또 얘기를 해요, 저한테. 또 이상한 일이 벌어졌대요. 무슨 일인데요? 그 집에, 그 교회에 엄청 충성하는 분이 계시는데 자녀를 낳았대요. 오래, 어렵게 어렵게 자녀를 낳았대요. 자녀를 낳았는데 병이 걸렸는데 어떤 병이냐면 무뇌아증. 뇌가 없는 거예요. 뇌가 없이 태어났어요, 얘가. 걔가 며칠 있다 죽었어요.
엄청난 충격이겠죠. 그리고 이걸 다 수술이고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또 아이를 가졌어요. 근데 걔도 문외해요. 은혜가 없어요. 이 부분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충성을 했고 기도를 했는데 그걸 또 물어본 거예요. 저한테. 저도 모르겠더라고요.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그 지금 말씀드렸던 그 집사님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셔요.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여러분, 세상에는 이렇게 예수를 믿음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도 태반입니다. 성경에 그런 일도 있었어요. 베다니에 예수님이 가셨을 때에 나사로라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쯤 됐을 때 주님이 나타나셨잖아요. 마리아, 마르다 전혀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오빠가 죽었지? 우리가 얼마나 예수를 사랑했는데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예수님 대답이 뭔지 아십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느냐? 믿느냐? 이거 딱 물어봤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고 나사로가 살아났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여러분의 삶의 문제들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중요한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는 이해가 안 될 때 우리에게 요구하는 질문이 있어요. 그것은 신뢰와 믿음이에요. 이해가 안 될 때 나타나는 질문이 신뢰와 믿음이에요. 이래도 믿을래? 이래도 신뢰할래? 이래도 나를 사랑할래? 이게 질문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저를 이해시켜 주세요가 아니에요. 저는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할래요. 저는 그래도 하나님을 믿을래요. 할렐루야. 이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이해 안 되는 상황들이 분명히 있을 줄 알아요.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왜냐? 하나님은 좋은 분이에요. 선한 분이에요. 나를 위해 당신이 직접 돌아가신 분이에요. 우리의 인생은 지금이 끝이 아니잖아요. 마지막까지 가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신뢰하며 믿는 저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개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요, 참 이름을 잘 지으세요. 자, 성경을 보면 누가 맨 처음에 나오냐면 아브라함이 나와요. 아브라함. 원래 아브라함의 이름은 아브람입니다. 아브라함의 본명이 뜻이 뭐냐면 큰 자, 큰 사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적겠죠. 아마 잘 벌어서 많은 사람들을 베풀며 살아라 이런 뜻이겠죠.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세요. 뭐로 바꾸냐면 아브라함으로 바뀌어요. 아브라함의 뜻은 열국의 아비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라도 이름이 원래 사래예요. 사래의 뜻은 원래 공주님이라는 뜻이에요. 이뻤나 봐요. 알다시피 바로왕이 완전히 그 반할 정도였으니까 너무너무 아름다웠나 봐요. 공주님이셨어요. 근데 이름을 바꾸셔 하나님이. 야, 네 남편은 열국의 아비인데 넌 어떻게 할래? 열국의 어미로 바꾸자. 그게 사라예요. 이름 바꾸셨어요.
그리고 또 이름 바꿔요. 그 아들 이삭. 어, 백세 아들 낳으니까 사라가 웃네요. 웃네. 너 내가 그걸 기쁨으로 바꿔줄게. 이삭으로 바꿔. 이삭은 웃음이잖아요. 이삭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야곱은요, 속이는 자였어요. 하나님 이름 바꿔요. 이스라엘로 바꿔요. 야곱을. 하나님이 다 바꿨어요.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세례 요한도 하나님이 지어준 이름이에요. 예수님은 어때요? 예수님도 지어줬어요. 성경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보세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시작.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보라, 예수란 이름은 하나님이 지어준 이름이에요. 예수란 이름은 하나님이 직접 지으신 이름이라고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름을 짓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표하는 거예요, 사실은. 자, 예수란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구약에서는 예수가 여호수아예요. 그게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예수로 바뀐 거예요. 뜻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를 구원할 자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이름 자체가 구원자예요, 이름 자체가. 그리스도는 뭐예요? 그리스도는 이름이 아니에요. 직함이에요. 저는 박노혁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부를 때 박노혁은 이름이에요. 목사는 직함이에요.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함인데, 그리스도는 구약에서 뭐라고 불렸느냐면 메시아라고 불렸어요. 메시아와 그리스도는 똑같은 의미예요. 그분은 이름 자체가 구원자이시고 그리스도로서 우리의 삶을, 우리를 구원할 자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님이 지어주신 거예요. 자, 유대인들은 구원을 못 받습니다. 구원함이 없어요. 못 받아요. 그분들은 메시아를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믿습니다. 메시아를. 그 다만 안 믿는 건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안 믿는 거지. 메시아는 믿어요. 여러분, 그들은 구원 못 받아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어요. 왜야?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굉장히 중요한 이름이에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요즘은 오늘날 보면 많은 젊은 사람들이 막 즐거운 날을 보내는데 이름 뜻을 몰라서 그래요, 사실은. 크리스마스, 마스가 뭡니까? 미사, 예배라는 뜻이잖아요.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이 크리스마스예요, 사실은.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막 고백도 하고 놀고 그러죠. 잘못된 개념이에요. 우리는 그날 예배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다 오셔야 돼요. 자, 성경이요. 이렇게 두껍지만 성경의 목적을 하나로 말하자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성경을 볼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보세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것을 기록하면 뭐라고 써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쓴 거다. 성경의 목적은 단 하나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위로하려고요? 평안을 주려고요? 아닙니다. 물론 그런 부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주된 목적은 이 성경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성경을 읽어야 믿음이 생겨요. 성경을 안 읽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성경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가운데 진리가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안 믿으면 사망이고 믿으면 영생인데, 이 개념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남자들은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 류현진 선수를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미국의 엘에이 다저스의 류현진 선수가 이제 미국에 진출하지 않았습니까? 저도 좋더라고요. 좋아서 그분이 데뷔한 게임을 봤어요. 그리고 여러 게임들을 봤어요. 이긴 것도 있고 진 게임도 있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티비 보는데 재방송을 막 하더라고요. 이긴 날 또 재방송을 또 많이 해, 보면. 재방송을 많이 하더라고요. 결과는 알아요. 이겼어요. 일 회부터 보는데 공을 되게 많이 던지더라고요. 안타도 맞고 포볼도 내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때만 딱 보면 질 것 같아요. 질 것 같은 전 결론은 알고 있어요. 이겼, 이겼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기니까 마음이 얼마나 편안한지, 안타를 맞아도 해설자와 아나운서는 걱정투성이에요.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러는데 저는 막 여유, 여유만만인 거예요. 근데 이겼는데 뭘. 아니나 다를까 중간쯤 지나는데 막 역전이 되고 막 이런 게 나오잖아요. 편안하게 보다가 구 회까지 봤어요. 결국 승리했어요. 믿음이란 이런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는 영생을 얻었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나에겐 생명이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고, 이게 믿음이잖아요. 할렐루야. 믿음이 있으니까 생활이 여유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없으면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러겠습니까? 아니, 구원할 확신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별로 없어요. 아니, 구원함을 입은 사람들은 사업하면 다 성공합니까? 구원함을 입은 사람은 늘 건강합니까? 아니거든요. 세상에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 돈 많이 벌어요. 그 사람들도 건강하게 잘 살아요. 믿음에 있는 사람들이 일찍 돌아가신 분들이 있어요. 차이가 없어 보여요. 그러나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삶의 어려운 환경 가운데 들어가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미 이긴 게임인 걸 알기 때문에 절망하지 않아요. 주님이 인도하실 건데 뭘 이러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늘 불안한 거예요. 늘 걱정투성인 거예요. 얼굴이 아무리 내가 어떤 일을 해도 얼굴에 티가 나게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얼굴이 밝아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미 이긴 게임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들 항상 그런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 가운데 앞에 있는 그 현실의 문제들도 다 이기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번 주도 잘 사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조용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